안녕하세요. 김치명인 강순입니다. 오늘은 또 여름에는 깍두기 무김치를 좀 잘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물깍두기. 저희 집은 이걸 자주 담아 먹는데 이게들 엄마들은 생소하실 거예요. 물깍두기 그러니까 국물이랑 해서 이 무에 있는 물하고 시원하게, 예, 국물까지 이렇게 떠먹는 깍두기라서 크지는 안 하고 이렇게 잘 자르게 이렇게 썰었어요. 이렇게 잘게, 예, 이렇게 썰어서 이 국물조차 먹는 건데 이게 정말 맛있어요. 밥 비벼도 맛있고, 응? 뜨끈뜨끈한 밥에다 금방 올려놔서 잡숴도 되고 고기에 먹어도 맛있고 해서 요거를 또 한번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김치거든요. 그래서 한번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이제 깍두기를 이렇게 썰어야 물이랑 잡술 수 있어요. 이거 조금 조금하게 이렇게, 응? 좀 이렇게 수저로 퍼서 한 두 개 하나씩 먹을 정도로 이렇게 잘게 쓰셔서, 이거는 지금 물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간을 안 했어요. 간 안 하고 바로 담을 거예요. 지금 여기에 보시면 새우젓 국물 요 반 컵이에요. 반 컵 넣으시고요. 요거 5개 넣고요. 무는 큰 거 2개예요. 아주 많이 큰 거. 이제 무에 따라서 뭐 2개, 3개 가르쳐 드리면 그 양이 이거는 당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 내 식구 할 때 시장 가서 뭐 큰 거 없으면 적은 거라도 사야지. 내가 큰 거 사고 싶다 해서 가서 큰 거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때그때 크기에 따라서 양념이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는 엄마들이 생각해서 해야 돼요. 우리는 지금 큰 거 2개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걸 하는데 여기도 역시 다 조금씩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 맛이, 예. 고추씨 3큰술, 고춧가루 한 4큰술이고요. 이건 아주 빨갛게 막 뒤범벅에서 담는 거. 여기는 굵은 고춧가루는 빼고요. 여기도 한 2큰술 정도 넣으세요. 또 마늘도 너무 많이 넣으면 요새 찬바람에는 맛이 없어요. 그리고 역시 새우가루 또 여기는 좀 단 거를 좀 더 넣으셔도 돼요. 조금만 더. 좀 쓴맛이 어느 정도 단 맛이 강하게 날 정도로. 그래가지고 이제 고춧가루는 이렇게 넣으면서 조금 더 넣으세요. 넣고 저는 버무리겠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제가 여기에 무는 풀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물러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을 해가면 여기 풀이 안 들어갔거든요. 지금 조금 제가 넣을게요. 한 컵만 넣을게요. 이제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역시 물 나오는 생각을 조금 하셔야 돼요. 요 상태 같으면 먹기가 제일 좋은 색깔이에요. 그럼 이제 물로 씻어 내려가면 좀 하얘지겠죠? 그래서 이렇게 용도를 조금씩 맞추셔야 돼요. 네, 이렇게 했으면 조금 있다가 국물이 생기면 조금 허열 거 생각하고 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저는 조금 국물까지 떠먹고 생각을 하면은 조금 빨개요. 예, 이게 고춧가루가 국물까지 먹는 데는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떠먹을 때 좀 텁텁하고요. 고춧가루가 고운 게 아니어서 씹히는 게 좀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금만 더 강하게 하셔가지고 아주 이거 익으면 정말 맛있어요. 입맛 없을 때. 이제 무에서도 국물이 나오는데 그거 가지고는 양념에 비해서 조금 적거든요. 그러니까 육수를 한 컵 정도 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육수를 한 컵 정도만. 너무 많이 해도. 이렇게 한 짜기로 위에다 쫙 그냥 넣지 마시고 이렇게 한 짜기로 흘리게만 이렇게 부어주세요.